1174번 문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점, A점, B점, C점이 있는데 선분 BC의 점 D에 대해서 삼각형 ABD와 삼각형 ADC의 넓이가 2대 1이래. 오, 여가 포인트네. 꼭지점 A가 지금 공통이지. 그렇지. 그때 넓이의 비가 밑변의 비와 같다고 했죠. 그래서 넓이 비가 2대 1이니까 이놈의 밑변의 비도 몇 대 몇이야? 2대 1이 되겠다. 그럼 두 점 A와 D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래. 그러면 A점은 나왔어. A점은 1,3. 우리는 D점만 구하면 돼. D점. 이 D점의 정체는 어떻게 돼? 그렇지. 직선 선분 BC에, 그렇지. 몇 대면 2대 1에 2대 1의 내분점이 점 D의 좌표가 되겠지. 됐니 우리 친구들? 왜? 넓이의 비가 2대 1이니까 꼭지점 공통일 때 넓이의 비가 2대 1이니까 밑변의 비도 2대 1이잖아. 됐니 우리 친구들? 내분점 구하면 되겠네요. B의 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이고 그리고 C의 좌표가 지금 5, 마이너스 4. 이놈을 2대 1로 내분했다. 그러면 B 좌표는 내분점이니까 둘이 더하는 거 3분의 크로스 2, 5, 10 마이너스 4 더하면 6. 3분의 둘이 더하는 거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 그렇지? 그럼 마이너스 9. 바로 D의 좌표는 2, 마이너스 3이 되겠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끝나는 우리 친구들. 먼저 기울기 구해야지. 기울기 구하면 어떻게 돼? 2 빼기 1이니까 1분의, 그렇지? 마이너스 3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6. 바로 기울기는 마이너스 6. 그래서 두 번째 직선의 방정식 구합시다. Y는 마이너스 6x 빼기 둘 중에 하나일까? 그렇지? 1을 넣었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x 빼기 1이 되겠지. 그때 그 값이 얼마나 돼? 3 플러스 3. 그래서 답은 y는 마이너스 6x 플러스 6, 3이니까 플러스 9가 되겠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6x 플러스 9라는 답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지금 꼭지점이 공통일 때 삼각형 넓이의 비는 밑변의 비와 같다. 그리고 점 D의 좌표는 선분 BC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돼. 오케이? 그래서 이 두 점이 주어졌으면 이제 우리는 직선의 방정식을 상큼하게 구할 수 있겠죠. 됐습니까? 예.